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교재 이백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도형 추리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이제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이제 박스형 추리를 공부할 건데, 자, 먼저 유형 분석을 좀 봅시다. 자, 출제 유형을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어진 도형의 일정한 변화 규칙을 이해 또는 추론하여 이를 다른 상황에 적용했을 때 최종 또는 중간 과정에 위치하는 도형을 찾는 유형이다라고 해서 자, 여기 출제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이 엘지가 우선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이제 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엘지를 대비하시는 분들은 뭐 특히 준비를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이름이 추리기 때문에, 추리기 때문에 규칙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이제 예저, 샘플을 준 걸 보고서 아, 이런 규칙이구나 라고 해서 그 단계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자, 그럼 한번 문제를 좀 보도록 하죠. 우선 박스형 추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에 몇 페이지냐면 이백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핵심 해제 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핵심 해제 일 번을 보시면 자, 다음 도형들이 일정한 규칙으로 변화할 때 그림 일을 통해 그림 이에 A와 B에 들어갈 도형으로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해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설, 여러분들 이제 가지고 있는 교재에 해설 부분을 같이 띄워놨어요. 자, 그러니까 원래 이런 문제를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이 처음에 공부하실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 이제 당연히 이 규칙을 하나씩 하나씩 찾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윗줄 두 번째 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에서 이쪽으로 갈 때는, 자, 이쪽에 있던 내부 도형이 어떻게 변했고, 그다음에 외부 도형이 어떻게 변했고, 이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공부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처음 단계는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건데, 실제 시험 시간에는 이렇게 순서대로 다 하시게 되다 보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공부할 때는 해설처럼 하지만, 어, 실전에 대비해서 하실 때는 자, 이렇게 좀 띄우고 이제 문제로 푸는 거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좀 푸는 게 좋으시냐면 필요한 부분을 좀 찾는 연습을 하는 거죠. 필요한 부분만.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상황을 보시면, 자, 위에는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는데, 자, 이쪽은 세 개 중에 하나가 비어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문제도, 그러니까 그림도 나와 있지 않고 우리가 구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바로 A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 첫 번째 그림에서 중간 단계를 거쳐서 세 번째로 가는 건데, 요 세 번째 거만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거고, 자, 아랫줄은 지금 보시면 세 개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동일하게 가는데 여기는 요 가운데 있는 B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선택지는 A, B 순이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게 A고 뒤쪽에 있는 그림이 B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이 순서에 맞추셔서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어, 일단은 뭐 A를 먼저 구해도 되고 B를 구해도 되는데, 일단 뭐 B가 여기 바로 가는 거고 그림이 두 개 있으니까 한번 B를 봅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는 게 이런 문제 좀 잘 푸는 거냐면, 우선 선택지를 좀 보셔야 돼요. 선택지를 한번 보시면 지금 뒤에 거의 모양을 보면 내부 도형들은 지금 일 번을 제외하고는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 다음에 외부 도형들은 지금 뭐 방향성이 지금 몇 개가 있죠. 그러니까 먼저 이제 내부 도형을 한번 처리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도형을 처리해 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관계를 이제 비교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관계를. 자, 봅시다. 지금 보시면 이 세 번째 그림에, 그러니까 두 번째죠. 우리 두 번째 그림의 내부 도형은 첫 번째 도형에서도 내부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외부 도형으로 바뀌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패크맨 모양처럼 생겼다고 합시다. 이 패크맨 모양이 여기 있었는데 바깥으로 나왔으니까 이 B에는 요게 안쪽에 있어야 되죠. 근데 당연히 선택지를 봐도 안쪽이에요. 그럼 위치관계만 봅시다. 자, 위치관계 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순서대로 푼다는 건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내부 도형을 봤더니 자, 이쪽으로 갔죠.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 여러분들이 자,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우선 어, 이게 모양이 이렇게 돌린 거죠. 그러니까 돌린 거니까 자, 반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돌렸다고 생각해도 되고 또 이렇게 돌려도 똑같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반시계로 구십 도 돌렸다 생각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문제에서 이 대칭으로 생긴 그림들은 반드시 한 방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모양의 관계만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 가면은 이 모양을 이렇게 돌렸는데 자, 요거는 이제 회전보다는 대칭을 해야지 모양이 바뀌겠죠. 그러면서 줄이 두 줄이 있던 게 한 줄로 바뀐 겁니다. 자, 그럼 요런, 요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봅시다. 여러분들이 요 안에 있는 이 패크맨 모양이 B를 거쳐서 일로 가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쪽으로 갔다 일로 갔다 생각해도 되지만 그냥 간단하게 요 두 개만 비교해봐도 돼요. 자, 얘하고 얘는 방향이 반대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지금 이쪽이 열려 있었으니까 반대니까 이쪽이 열려 있어야 돼요. 이쪽이. 이쪽이 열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몇 번이죠? 일 번은 반대쪽이 열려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모양을 딱 보신 다음에 어, 일 번은 그냥 먼저 이렇게 아웃을 시키시는 겁니다. 자, 일 번을 아웃시키고 나면 나머지 네 개는 이제 똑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 바깥 도형을 보셔야겠죠. 자, 바깥 도형은 어떤 관계냐면 자, 지금 바깥 도형은 누가 되는 거냐면 요 이제 삼각형 모양이 돼야 되는데 자, 요, 원래 이 바깥에 있었다가 여기 안으로 갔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바깥에 있던 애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모양 관계를 보시면 자, 요 녀석하고 지금 요 녀석하고 기본적으로는 이 줄수는 차이가 나지만 줄수는 차이가 나지만 기본적으로 방향성은 똑같죠. 그리고 색상은 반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실 건 뭐냐면 자, 여기 있는 녀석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방향성은 똑같고 색상은 반대인 걸 찾으면 되니까 지금 얘네 둘이 방향성이 둘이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지워지면서 삼 번하고 오 번으로 선택지가 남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선택지를 줄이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설명이 편의를 좀 지울게요. 줄인 다음에 이제 A를 가는 거죠. 자, A로 가는데 이걸 먼저 보는 게 아닙니다. 항상 중요한 건 선택지예요. 자, 삼 번하고 오 번을 비교해보면 어차피 지금 바깥쪽 도형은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서 외부 도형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자, 외부 도형은 신경 쓸 필요 없고 내부 도형만 보시면 됩니다. 자, 내부 도형이란 건 뭐냐면 자, 여기 있는 거죠. 근데 원래 얘가 처음에 내부에 있다가 외부로 나갔다가 다시 내부로 돌았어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죠. 처음엔 내부에 있다가 외부로 나갔다가 다시 내부로 들어오는 건데 뭘 보시는 거냐면 방향성을 비교하는 거죠. 지금 얘는 이쪽 방향이고 얘는 이쪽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따질 거 없이 일단 방향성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럼 얘는 이쪽 방향이죠. 요거는 화살표가 이 방향성이 이쪽인데 이거 화살표를 표시해 줄게요. 저, 저거처럼 모양이 다르니까. 그럼 얘도 방향이 바뀌어야 되니까 이런 모양으로 가야겠죠. 그럼 여러분들 비교해 보시면 지금 이 요거하고 요거 비교해 보시면 얘는 지금 모양이 어떻게 되죠? 얘는 지금 이쪽으로 가게 되고, 자, 얘는 좀 어디로 갑니까? 이쪽으로 가게 되죠. 그러면 이제 방향성을 비교해 봤을 때 지금 가로 세로가 얘는 이제 위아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뀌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바뀐 오 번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자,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하나하나 따지는 연습을 처음 공부하실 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거를 시간이 이제 중요한데, 시험에선 시간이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하나하나 따지게 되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한 것처럼 그림을 좀 전체적으로 봐, 보는 연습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제 박스형 추리에서 이제 다양한 유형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교재 이백이십팔 페이지부터 실전 문제가 있어요. 자, 그 문제들 중에 몇 개를 골라서 한번 푸도록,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첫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 이제 이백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문제가 되겠죠. 자, 이백이십팔 페이지에 일, 이 번 중에 자, 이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백이십팔 페이지에 이 번 문제를 한번 보시면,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앞에 우리가 이제 풀었던 핵심 예제에 비해서는 좀 더 난이도가 낮을 수도 있는데, 자, 우선 봅시다. 그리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보시면 처음에 여기 이제 별이 있었고 오각형이 있었고 이제 뭐 둥글지만 사각형이라고 합시다. 사각형이 있었는데 두 번 줄에 가니까 두 번째 줄에는 모양이 바뀌고 있죠. 아, 그러니까 여기는 별이 들어갈 것 같죠? 근데 예상대로 보니까 이게 자리가 한 칸씩 처음에 여기 있던 게 다음에 이쪽으로 갔다가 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긴 이렇게 가니까 여긴데 자리가 없으니까 일로 간 거죠. 그리고 얘도 이쪽으로 가는 건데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순서대로. 자, 위치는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뭐 문제가 될 건 없는 게 모든 선택지가 다 일단 별 모양이니까 이 자리는 문제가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회전을 봐야겠죠. 지금 바깥쪽에 있는 도형하고 안쪽에 있는 도형이 모양이 다른데 지금 바깥쪽 도형을 보니까 처음에 지금 별하고 얘네들의 모양을 보시면 얘는 모르죠. 얘는 어차피 대칭이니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이 오각형 같은 거나 별 같은 거는 방향성이 중요한데 이렇게 좀 표시를 해주세요. 표시를 이렇게. 자, 지금 보면 오각형이 저쪽이 방향이었어요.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 이쪽으로 이게 방향이 바뀌었죠. 자, 그렇다면 별도, 별도 여기가 이렇게 있었으면 같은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쪽 방향성으로 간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봅시다. 얘가 여기 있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갔어요. 근데 이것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갔죠. 그러니까 같은 방향성으로 지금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선택지에서 자, 별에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를 이제 체크를 해두시는 건데, 이렇게 이제 삼 번, 그 다음에 이렇게 일 번.
자, 이렇게 세 개, 두 개네요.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삼 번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답을 고르시면 되는데, 그럼 이제 안쪽에 있는, 지금 안쪽에 있는 이제 모양을 이제 또 비교해 봐야겠죠. 저 오각형의 모양을 비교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봅시다. 안쪽에서. 자, 먼저 또 보, 보십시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얘가 어차피 대칭이니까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해봅시다. 자, 얘를 해보면 별이 안쪽에 있었는데, 자, 이쪽에서 별이 지금 아래로 바로 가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오각형이 이렇게니까 혹시 너는 이제 이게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확인해 보면 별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이렇게 되니까, 즉 안쪽 도형은 위아래로 이렇게 대칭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그럼 우리 문제에서 아래쪽 방향이 여기고, 자, 여기는 지금 방향이 어때요? 다르죠? 방향이 저쪽 방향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좀 요 모양인 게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냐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푸실 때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이 바깥쪽에 있는 도형들도 자기 나름의 규칙으로 움직이고 안쪽에 있는 도형들도 자기 나름의 규칙으로 움직인다. 자, 이 얘기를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어차피 시험장에서 똑같은 유형의, 즉 그림까지 똑같은 문제를 만나기는 어려워요. 그림까지 똑같은 문제를 만나기는 어렵지만, 이런 이제 전체적인 틀, 도형 추리가 갖고 있는 전체적인 틀이라는 건 어느 정도 유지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따져줘야 된다. 이런 것들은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유형을 또 풀어봤고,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다음 유형을 한번 봅시다. 자, 다음 유형은 여러분들 이제 다음 페이지죠. 이백이십구 페이지에 있는 사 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이백이십구 페이지에 사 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박스형 추리라고 하는 것들은 다 똑같아요. 동일하게 이렇게 어떤 이제 하나의 샘플이 되는, 예가 되는 이제 그 그림들을 주고, 자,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규칙을 찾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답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음, 보니까 우선 요거하고 요거랑 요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관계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상하로 연결된 그림, 그다음에 좌우로 연결된 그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하, 좌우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실 연결 상태가 좀 다르기 때문에 좀 이제 결과가 다를 수도 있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 그림과 요 그림이 위치 관계가 똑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하실 때 우선 같은 위치 관계에 있는 그림을 가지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한번 봅시다. 여기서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요거랑 요거의 관계를 봤을 때 얘는 대칭이죠. 상하로 그대로 접은 거예요. 그럼 얘도 요렇게 접으시면, 자, 문제에서 헷갈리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요런 부분이 대칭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그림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요, 저 그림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있는 그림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이렇게 좀 표시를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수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답이 이제 삼 번하고 사 번으로 압축이 됐죠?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갑시다. 자, 이쪽으로 갈 땐 보니까 얘는 마찬가지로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접었네요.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 되는 거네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좌우 대칭으로 가야 되니까 요 그림이 이제 대칭선에 가까운 곳이니까 안쪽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있죠. 근데 요건 지금 보면 방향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냐면 삼 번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시험 시간에 속도도 빨라야 되고 실수를 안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한 것처럼 이렇게 보조 그 표시를 좀 해가지고 틀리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는 요 정도만 풀어도 되는데 요 그림까지 확인해 보시면 좀 낫겠죠. 시간이 남는다면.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이렇게 연결된 건 좌우 대칭이고 아래로 연결된 건 상하 대칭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한 거죠. 자, 뭐 제가 좌우 대칭, 상하 대칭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여러분들도 뭐 편하신 대로 쓰시면 돼요. 제 해설에 있는 것처럼 X축 대칭이다 또는 Y축 대칭이다, 그렇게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유형 살펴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같은 유형인데 조금 이제 지금 공부한 거는 이제 대칭이었거든요. 약간 규칙이 다른 걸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이백삼십일 페이지의 칠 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까 그거랑 비슷한데 규칙이 조금 다르다라고 했죠. 규칙이 조금 다르다는 게 뭐냐면 우리 조금 전에 풀었던 그 이제 어, 몇 번이었죠? 어, 사 번이죠. 자, 사 번 문제는 이제 아, 대칭이었죠. 아래로 연결될 때는 상하 대칭, 좌우로 연결될 때는 좌우 대칭이었잖아요. 그럼 얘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비슷해요. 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좌우로 연결되고 상하로 연결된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하 좌우로 연결된 건데 한번 봅시다. 자, 처음에 보니까 요거는 지금 보시면 얼핏 보면은 이렇게 가니까 어, 규칙이 아까랑 똑같다고 생각해서 좌우 대칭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죠. 이 연필의 방향이 달라요. 그래서 저거는 대칭으로 나올 수가 없고 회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 그림을 이쪽으로 이렇게 회전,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야 되는 거죠. 돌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회전인데 몇 도를 돌린 거죠? 완전히 한 바퀴 돌아간 거예요. 반 바퀴 돌아간 거죠. 그래서 백팔십 도 회전이에요. 자, 백팔십 도 회전. 자, 백팔십 도 회전은 시계 방향 백팔십 도라고 해도 되고 반시계 방향으로 백팔십 도라고 해도 됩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시계로 백팔십을 돌리든 반시계로 백팔십 돌리든 똑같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아, 좌우는 백팔십 도구나. 그러면 봅시다. 자, 백팔십 도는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보조선이 좀 중요하죠. 쟤를 그냥 백팔십 도 회전하면 그대로예요. 그대로인데, 자, 요쪽에 오가 있었는데 이쪽이 일이었죠. 이제 바뀌겠죠. 이렇게 오, 일로 바뀔 겁니다. 오, 일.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지에서, 선택지에서 이렇게 오, 일이, 어, 제가 이제 저 숫자는 그대로 지금 쓴 거예요. 숫자는 요거 원래 뒤집어 써야 됩니다. 제가 이제 쓰기 편하게, 왜냐면 요 방향성 때문에 뒤집어 써야 되는데 제가 자리만 쓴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선택지에서도 숫자까지 뒤집어진 건 없으니까. 자, 보시면 이제 같은 모양인 게, 자, 삼 번이 오, 일의 관계고, 자, 삼 번이 이제 오, 일의 관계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심해 줘야 되죠. 글자가 아래 위로 뒤집어져야 되는데 얘는 좀 좌우로 돼 있기 때문에 얘는 좀 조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글자의 모양까지 고려는 하시긴 하셔야 돼요. 자, 요 방향성인 게 또 여기 있죠. 자, 여기 있고, 얘는 이제 방향성이 틀렸으니까 얘네들은 틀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림 때문에 틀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남은 게 이 번하고 삼 번으로 남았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보셔도 되겠고, 이걸 바로 보셔도 되는데, 자, 얘도 지금 봅시다. 지금 저것도 보시면 대칭입니까? 아니면 회전입니까? 자, 대칭이에요? 회전이에요? 오, 이렇게 돌려야 되잖아요. 돌려야 되기 때문에 쟤는 이제 반시계. 반시계 구십 도가 되겠죠. 자, 물론 시계 방향으로 이제 이백칠십 도라고 생각해도 되겠지만 그렇게 많이 도는 것보단 반시계 구십 도가 낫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요게 이제 요 방향이었는데 반시계로 이제 구십 도를 돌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쪽으로 가게 되니까 여기에 요렇게 이제 생기겠죠. 근데 여기 보면 요렇게 생기는데 위치 관계가 중요하죠. 위치 관계가 여기서 반시계로 되니까 아래쪽에 이제 오가 생기고 위쪽에 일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 되냐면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난이도는 이제 어렵진 않은데 제가 이제 요거 두 개를 풀어드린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는 대칭 이동이고 하나는 회전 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림 관계에서 두 개를 좀 구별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이제 박스형 추리에서 아까 여러분들이 어, 핵심 해제가 조금 어렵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도 이제 그 팔 번에서 십 번까지 이제 박스형 추리 문제에 그 핵심 해제랑 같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좀 더 연습을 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 이제 팔 번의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 단계에 따라, 자, 학습 단계에 따라 본인이 이제 학습이 좀 잘 돼 있는 분들은, 자, 학습이 좀 잘 돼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실전처럼 선택지하고 위치관계로 활용해서 한 번에 좀 답을 찾는 연습을 하시고, 자, 이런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당연히 순서대로 푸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이렇게 답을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이거 보시면 지금 이제 A가 여기에 있으니까 뭐 A를 먼저 봅시다. 이거는 자, A를 봤더니 자, 선택지 비교해보자 그랬죠. 근데 모양, 즉 모양은 보니까 같은 방향입니다. 외부 도형 기준으로 모양은 일단 같은 방향이에요. 근데 색깔을 보니까 색깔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은, 자, 이게 여러분들 교재로 보시면 검정색이에요. 이게 이제 촬영상 이제 색상을 반전하다 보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흰색으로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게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저도 이제 헷갈리니까 교재를 좀 보면서 할게요. 색깔이 검정색이에요. 요게 세 개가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사 번하고 오 번은 흰색이에요. 흰색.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위에 가서 뭘 보셔야 되냐면 이게 검정색인지 흰색인지만 찾으면 되잖아요. A가. 그러면 외부 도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외부 도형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있던 외부 도형이 그대로 외부가 됐어요. 근데 원래 흰색이었던 게 검정색으로 바뀌었죠. 그럼 여기 보시면 자, 외부에 있던 게 그대로 외부인데 이게 색깔이 뭐죠? 흰색이죠. 그럼 당연히 두 번째는 검정색으로 바뀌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지우시면 돼요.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냥 하나하나 찾는 게 아니라 선택지를 보면서 필요한 부분만 골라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부 도형을 보시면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개가 만약에 똑같다면 바로 더 확인할 필요 없이 이 두 번째 도형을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다르죠. 지금 방향성이 다르니까 자, 내부 도형을 봐야겠네요. 자, 이 내부 도형을 보시면 얘는 지금 내외부가 바뀌잖아요. 여기 있던 게 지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게 여기죠. 근데 여기 보시면 얘는 얘 기준으로 보면 돌았고 여기는 보면 이렇게 반대죠. 그러니까 비교하기 쉬운 걸 하셔도 돼요. 얘가 이쪽이면 여기는 이렇게 아래로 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삼 번이 지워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남은 건 이제 일, 이 번으로 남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항상 순서대로가 아니라 보기 쉬운 거를 자꾸 찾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이 번하고 이제 일 번이 남았는데 이제 눈에 띄는 거 보이시죠? 벌써 느낌이 오실 거예요. 자, 내부 도형이 얘는 흰색, 아, 잠깐만요. 내부 도형이 검정색이죠? 이게 하얀색이니까. 자, 내부 도형이 검정색이고 요건 내부 도형이 흰색이네요. 그럼 이제 위에 가서 우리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색깔을 보는 게 가장 쉬우니까 자, 봅시다. 지금 처음에 자, 요거 좀 지울게요. 여기 보시면 어, 일단은 여기가 원래 어, 이제 흰색이었는데 검정색으로 바뀌었죠. 이제 흰색으로 해서 검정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아 잠깐만요. 제가 이걸 볼 게 아니라 지금 어디야? 뒤 밑에 걸 봐야 되죠. 착각했어요. 자, 봅시다. 여기를 보면 여러분들이 얘를 찾아야 되는데 자, 봐요. 여기 지금 보시면 무슨 색깔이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어, 흰색 맞죠? 그 다음에 여기도 바깥쪽이니까 이거 뭐가 돼요? 흰색인데 이 바, 안쪽에 검정색으로 바뀌었죠. 근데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건 내부 도형을 보기로 했으니까 자, 내부 도형은 누구냐면 요 바깥쪽 게 됩니다. 자, 바깥쪽 걸 보시면 요 바깥쪽이 원래 검정색이었어요. 근데 내부 도형이 뭐가 되냐면 흰색이 됐죠. 즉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뭐가 되냐면 바깥쪽 게 흰색이죠. 흰색. 어, 바깥쪽 게 흰색 맞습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간 건 뭐가 돼야 돼요? 내부로 들어가서 검정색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택지 중에서 일 번이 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어, 제가 이제 여기 반전 때문에 색깔이 조금 헷갈려서 이제 조금 어, 설명이 좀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당연히 색깔 구별이 뭐 문제에서는 쉽게 되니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를 그대로 푸는 게 아니에요. 순서대로 다 풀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우선 첫 번째 할 일은 뭐냐면 딱 A를 먼저 보든 B를 먼저 보든 선택지를 먼저 보세요. 선택지를 봐가지고 눈에 띄는 거. 근데 제가 봤을 때 눈에 띄는 거 중에 색깔 같은 경우가 가장 찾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에서 흰색이었는데 검정색이 됐는지, 흰색이었는데 흰색이 됐는지 보는 게 제일 쉬운데, 선택지를 봤더니 모두 다 흰색이다, 모두 다 검정색이면 쓸데가 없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푼 문제처럼 자, 일, 이, 삼 번은 검정색이고 삼 번, 사 번, 오 번은 흰색이다. 그러면 그 색깔을 딱 먼저 비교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선택지를 줄여주시고, 자, 줄인 선택지 상태에서 다른 점을 찾는 거죠. 그래서 그 다른 점을 비교해서 그걸 해결해 주는 걸 찾고, 그래서 선택지를 제가 두 개로 줄였죠. 두 개로 줄인 상태에서 다시 두 개를 비교하니까 어, 눈에 띄는 게 있지만 뭐 바깥쪽 거는 모양이 비슷한데 똑같잖아요. 근데 안쪽 게 다르죠. 근데 이 세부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마치 색깔이 다르네요. 아, 둘이 색깔이 다르구나. 그러면 우리 돌아가서 위치관계 비교해서 색깔 관계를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건, 여기서 이제 검정색 흰색이면 여기도 똑같이 검정색 흰색은 아닌 거예요. 그냥 검정에서 흰색으로 색깔이 바뀌었으면 여기도 그냥 흰색이었으면 검정이 되는 거고, 검정이었으면 흰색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색상 반전이라는 건 기준점이 흰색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검정색에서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그걸로는 이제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분이랑 이제 박스형 추리 몇 개를 좀 살펴, 살펴봤는데, 자, 이게 처음 할 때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런 이제 여러분들이 치르는 시험에서 난이도가 높은 내용인 건 아니기 때문에 순서대로 하나를 푸는 수준을 넘어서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업 시간에 해드린 것처럼 좀 찾아서 해결하는 수준까지는 되셔야 됩니다. 자, 요게 이제 박스형 추리를 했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랑 함께 나열형 추리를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